할렐루야. 네, 여러분, 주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면은 우리가 기뻐서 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께서는 무릎에는 관절염, 그리고 허리에는 디스크가 있으셔서 우리 아주 좀 재미나게 표현을 하시는데요. 횡단보도를 건너가다가 이제 불이 깜빡깜빡해서 이렇게 뛰어가야 되면은 정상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막 뛰어가는데 우리 성도님께서는 허리를 굽히실 수가 없어서 막 이렇게 불편하게 이렇게 뛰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에 처음 참석하신 우리 타교단 우리 사역자분이신데요. 그런데 오늘 처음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에 참석하셨는데 기도를 받으시고서 지금 횡단보도를 뛰는 거는 물론이고 한번 뛰어보시겠어요? 네. 예. 이렇게 5, 6년 동안 한 번도 이렇게 뛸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뛰실 수 있게 되셨다고 너무 자유하셔서 이렇게 뛰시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관절의 모든 고통과 연약함으로부터, 디스크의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케 하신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